안녕하십니까. 신영일의 비즈정보 플러스입니다. 새콤달콤한 맛이 일품인 매실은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구연산이 풍부해서 소화기를 해독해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요. 비타민 A와 C, 칼륨이 풍부해서 여름철 지친 몸을 회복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만 매실에는 독성 물질이 함유돼 있어서 생식은 피하는 것이 좋고요. 매실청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하루에 두 잔 이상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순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한류가 세계로 확산하면서 한국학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학이란 한국 문화의 정체성과 한국인들이 세계와 소통하면서 이뤄낸 성취에 대해 연구하는 학문을 말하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한국학을 연구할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날 한류 열풍은 여전히 뜨겁다고 합니다. 케이팝 시장을 필두로 한 한국 드라마와 영화, 예능, 온라인 게임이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과 지지 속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한국 대중문화가 해외에서 인기를 얻고 유행하는 현상을 뜻하는 한류는 이제 아시아를 넘어서 글로벌 문화로 발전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지구촌 국가와 대한민국의 관계를 변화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요즘에는 한국학에 대한 관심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데요. 한국학은 우리 민족이 쌓아온 문화와 전통을 연구하는 학문으로 한국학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면서 한류 확산과 지속적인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도에 위치한 한 교육부 산하 공공기관, 천구백칠십팔 년 한국학의 진흥과 우리 민족 문화를 자유롭게 표현하고 전달하기 위해 설립된 곳이라고 하는데요. 대학 캠퍼스 분위기가 물씬 나는 이곳에는 눈에 띄는 건축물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현대식 한옥으로 꾸며진 이곳인데요. 고전의 폭넓은 이해를 위해 한문 독해력 향상을 희망하는 일반인과 차세대 한국학 학자를 대상으로 전통식 한문 교육을 진행하는 기관이라고 합니다.
일반 과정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어, 개설이 돼가지고 이거 지금까지 한 이십칠 년가량 됐죠. 한 천오백 명의 수료생을 배출을 했고, 일반 과정은 뭐 직장인이라든지 학, 일반 뭐 대학원생 자유롭게 학문의 기초적인 과정을, 어, 이제 배우는 과정이고요. 그 안에서도 세 단계로 구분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일반인 과정과 전문가 과정으로 나누어 한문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는데요. 일반인 과정 같은 경우 온라인 비대면 화상 수업으로 진행되며 기초과정에서는 일 년 동안 경목요결, 명심보감 등 한문 고전과 기초문법을 배우고 연수과정에서는 이 년 동안 사서를 공부하고 고급 과정에서는 삼 년간 삼경을 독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 일 회 송독대회를 개최하여 수강생들의 교육 성과를 점검하며 동문 간의 친목을 도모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하는데요.
현대사회는 과학의 발전으로 생활이 편리해졌지만 극도의 경쟁과 갈등을 통해 불안사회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한문교육을 통해 원전으로 경전을 읽어서 공자, 맹자의 철학을 이해하고 사서를 읽어서 삶의 지혜를 터득할 수 있다면 개인과 가정을 넘어 건강한 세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한국학 관련 전공자를 대상으로 한국의 한문 자료를 연구하는 차세대 한국학 학자들을 양성하기 위해 전문적인 한문 교육을 하는 전문가 과정은 이천이십삼 년에 신설되었다고 하는데요.
사서삼경을 이제 수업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한문 지식이 없이는 그 수업 내용을 따라오기가 어렵고, 어, 그래서 우리가 전문과정생은 필답 시험을 통해서 한문에 대한 어, 기본적인 지식을, 어, 이제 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에 미래의 어떤 한국 학자를 양성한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또 논술 시험도 봅니다. 어, 거기에 합격한 사람에 대해서 또 면접을 통해서 최종 선발을 하고, 어, 그래서, 어, 예산상의 어떤 문제로 한 열 명 정도로 선발을 해가지고 소정의 장학금을 주면서, 물론 수업료는 전액 무료고요. 그 다음에 연구원에 있는 도서관을 비롯해서 각종 시설을, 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어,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과정생들은 전통 한학을 한 훈장이 직접 강독하는 사서와 삼경, 그리고 한국 사료 및 한국 문집과 초서 자료에 관해 배운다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 한국학 고전 자료에 대한 객관적이고 정확한 해석 및 분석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것은 물론 한국학 고전 자료의 수집과 정리, 연구, 편찬 능력까지 함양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존에 경전 공부를 하면서는 그 글자만의 의미로 이해했던 경향이 있었는데 어, 전문가이신 훈장님들을 통해서 어, 보다 깊이 있는 이해로 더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서각과 도서관의 고문헌들을 앞으로 활용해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차세대 한국학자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발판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연구지원금이 있어서 학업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예, 제가 수업을 할 때는 그 학생들한테 그 말의 의미가 뭔지를 되묻는 경우가 제일 많거든요. 근데 한문의 경우에 처음 아무래도 수업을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글자마다 뜻을 찾아서 번역을 하는데 급급해서 전체적인 의미를 생각할 여유가 대부분 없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다 번역을 해놔도 무슨 말인지 모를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전체 앞뒤 맥락을 이해하지 못하면 글도 이해하지 못하고 번역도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맥락을 찾는 것, 의미를 이해하는 것, 그걸 생각할 줄 아는 훈련, 이런 것을 제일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불고 있는 한국 문화의 바람인 한류가 한국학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데요. 앞으로도 한국학의 대중화 및 한문교육에 큰 역할을 하는 차세대 한국학 학자를 많이 양성하길 응원해봅니다.
더위에 에어컨을 사용하는 곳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청소를 제대로 하지 않은 상태에서 에어컨을 틀면 안에서 증식하고 있던 세균이 뿜어져 나와서 호흡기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에어컨 청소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필터는 에어컨과 분리한 뒤 먼지를 털어내고 베이킹소다를 희석한 물로 닦아준 뒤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말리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냉각핀은 전용 세척제를 뿌린 뒤에 솔을 이용해서 냉각핀의 결대로 먼지를 제거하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